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핫산의 삼 분 중동입니다. 지난 한 주간 중동에서 발생한 이슈를 요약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극한의 상황으로 치달았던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무력 충돌이 다행히 일단락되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이십일일 오전 두 시부터 이스라엘 정부와 팔레스타인 가자지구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무장정파 하마스 간의 휴전안이 발효된 것입니다. 이는 무력 충돌 발생 열흘 만에 양측이 극적으로 합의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합의안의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는 미온적이었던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태도 전향이 결정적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팔레스타인의 민간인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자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스라엘의 휴전을 압박한 것입니다. 하지만 충돌의 근본 원인인 동예루살렘 정착촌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어 또 다른 불씨로 이어질 가능성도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현지 기업의 외국인 지분율을 사십구 퍼센트까지만 허용했던 아랍에미리트 정부가 내달 일일부터 외국인의 완전 소유를 전면 허용합니다. 이는 새로운 회사법이 시행된 데 따른 것인데요. 기존에는 자유무역지대 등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외국인의 회사 완전 소유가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조치는 아랍에미리트의 산업 다변화 및 코로나 충격의 조기 극복을 위한 조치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한편 세계은행은 아랍에미리트를 세계에서 기업하기 가장 좋은 나라 십육 위로 꼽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모로코 해안가에는 세우타와 멜리야 두 곳의 스페인 영토가 있습니다. 이 두 곳은 아프리카 출신 난민들이 유럽으로 향하는 주요 통로이기도 한데요. 최근 세우타로 북아프리카 출신 난민 팔천여 명이 몰려들어 스페인 당국이 골머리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많은 난민이 몰린 것은 이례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모로코 측이 고의로 난민 단속을 하지 않는다는 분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서사하라 반군 세력인 폴리사리오 전선의 브라힘 갈리 사무총장이 스페인에 입국한 데에 대해 모로코가 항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로코와 폴리사리오 전선은 각자 서사하라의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예전에 저희 삼 분 중동에서 감금된 두바이 공주에 대한 뉴스를 전해드린 적이 있었죠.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의 보도에 따르면 라티파 공주가 에미리트 몰에 친구와 함께 있는 사진이 지난 이십일 게재되었습니다. 주변 광고판을 근거로 최근 촬영된 사진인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는 어쩌면 라티파 공주의 상황이 좀 나아졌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일 수도 있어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